자, 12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이라는 거는 2와 50 사이에 있는 자연수고, 이제 구하고 싶은 거는 3의 4제곱의 세제곱근, 3의 4제곱의 세제곱근이 어떠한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되고 싶대요. 그럼 어떠한 자연수 네모에 n분의 1제곱이 되고 싶다라는 거고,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는 네모, 즉 자연수가, 이 자연수가 3의 3분의 4 n제곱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 결과가 자연수가 되려면은 당연히 요 위에 올라가 있는 지수가 자연수가 되어야 되겠어요. 여기에서 n의 개수를 세가지고 앞으로 뭐라고 하겠다? 네, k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때 개수를 먼저 세야 되겠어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얘가 자연수가 되려니까 3하고 4는 서로서로서 약분되지가 않죠. 나오는 결론이 n은 3의 배수가 돼야 되겠습니다. 어디 사이에서? 2와 50 사이에서. 2부터 50 사이에서 4의 배수면은 3부터 시작해서 6, 9 쭉 나아가서 50보다 작지만 가장 큰 사이 배수 48 이렇게 정해지겠죠. 그래서 총 몇 개? 16개가 될 거고, 이게 문제에서 말하는 K하고 똑같은 숫자가 되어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문제의 첫 번째 단계가 끝났습니다. K는 얼마다? 16이다라는 거 알았고, 이제는 요 복잡해 보이는 식을 계산해서 값을 구해야 될 텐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앞에 B단계 문제에서 계산 문제를 잘 풀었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쫙 보일 거예요. 양 끝에 있는 얘하고 얘를 먼저 더할게요. 얘네들을 더하면은 3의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1의 3 더하기 1 더하기 3의 k제곱분의 3. 내가 일부러 순서를 바꿨어요. 그럼 계산하는 텐데, 여기 마이너스 k제곱이고 1이고 여기 1이고 k제곱이다라를 보면은 첫 번째 분수에서 위아래에다가 3의 k제곱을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요때의 분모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 곱하면 1이고 여기다 곱하면 3의 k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분모가 1 더하기 3의 k제곱을 똑같고 분자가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거니까 3으로 묶어주면은 1 더하기 3의 k제곱이 돼서 약분이 되면서 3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전체 분수 더하는 거에 양 끝을 골라서 더할 때마다 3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한 쌍이 몇 개 만들어지는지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당연히 요 가운데에 있는 얘를 기준으로 이쪽과 이쪽이 몇 개씩 페어를 이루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근데 지수를 보니까 3의 제곱, 3의 4제곱, 3의 6제곱, 짝수 제곱으로 건너뛰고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은 3의 16제곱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은 2부터 16까지 짝수의 개수인 8개가 총 쌍으로 만들어지겠죠. 내가 더하는 이 분수는 8쌍이 3으로 더해지고 가운데에 있는 3의 0제곱 더하기 1분의 3이 혼자 남아있어서 얘를 더해주는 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하고 똑같은 게 되겠죠. 그래서 24 더하기 2분의 3이 돼가지고 2분의 48 더하기 3이니까 51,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